자, 이십이 강은 뭐냐면은 어, Jenkins 들어가서 어, 이걸 다시 만들어 봐야겠다. 왜 이걸 제가, 잠깐만요. 기존에 있는 거 삭제할게요. 자, 자 이렇게 sbdb 1, 우리가 이제 Jenkins 안에서 build를 하기 위해서 그 해당 프로젝트에 대해서, 그러니까 sbdb 1 프로젝트를 Jenkins 안에서 만들어 줘야 되니까 여기 만든 거고 프리스타일로 해서 하면 되고요. 어, 이번에 뭐 여러분 그 여러 가지 방식을 써도 되죠. 이걸 써도 되고 저는 근데 이 방식을 쓰겠습니다. 요 주소를 쓴 다음에 요걸 쓰는 거죠. 근데 여러분 만약에 이게 private 저장소면은 앞에다가 요걸 붙이시면 되는데 어차피 이건 private 아니니까 안 붙여도 되겠죠. 안 붙여도 됩니다. 네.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고 여러분도 안 붙여도 돼. 아, 여러분은 테스트 해볼, 아, 여러, 아니구나. 네. 여러분도 이렇게 하셔도 되고 여러분 거를 만드셔서 하셔도 되고 제 거를 포크해서 어, 여러분 걸로 만드셔서 그거를 여기다 넣으셔도 되고. 아무튼 자, 저는 굳이 얘가 private가 아니니까 뺄게요. 만약 private면은 personal token을 여기다 넣어야겠죠. 됐고 그 다음에 credential 필요 없어요. 이거 눌러주시고 저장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지금 build를 한번 눌러주시면은 build가 잘 될 거예요. 그리고 그거 잘 확인하는 방법은 여기를 이렇게, 아이고, 잘 나오는 거가 보이네요. 됐습니다.